밀크티. 자, 2학년 수학 왔어요. 자, 왔어요? 네. 중2 수학 확률 질문 가겠습니다. 확률, 이번에 이제 기말고사 시험 완전 딱 직방으로 나오는 <laughs> 문제를 우리 수아가 해줘가지고 중2 제자들 있죠? 중2 제자 꼭 좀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거 나 성대모사 아까 맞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선생님. 라이브 질답이라니 벌써 설레요. <laughs> 제가 수학을 풀다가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 올려요. 확률 문제 풀 때 적어도 라는 말은 반대로 생각해서 풀라고 하는데 헷갈려요. 우유우유우. 예를 들어 여학생 3명, 남학생 4명 중 대표를 뽑을 때 적어도 여학생 1명은 대표로 뽑힐 확률을 구하라는 건 어떻게 해야 하죠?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요. 라이브 질답 재밌게 해주길 바라며 저는 하던 공부 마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끄러워서 얼굴 빨개졌어. <laughs> 자, 지금 이 문제가 너무너무 중요해서 고르긴 했는데 수아야, 이거 약간 질문 생략한 것 같아요. 우리 수아 들어왔어요. 네. 이게 잔데 요게 대표를 뽑을 때 앞에 뭐가 있었는데 빠뜨린 것 같아. 그래서 두 명의 대표를 뽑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인트만 가지고 올게요. 여자 3명, 남학생 4명, 2명의 대표, 적어도 여학생이 1명. 자, 기억했죠? 다음. 자, 여학생 3명, 남학생 4명. 그런데 여기에서 대표 몇 명? 대표 2명 뽑을 때. 자, 어떤 경우냐면은 적어도 여학생이 1명 뽑힐 확률. 이거 체크체크해서 진짜 선생님 강조, 왕왕왕 강조했던 건데. 그치? 우리 제자들 지금 확률은요, 보통 다 어떻게 구조가 생겼냐면 이렇게 구조가 생겼어요. 문장의 구조가 뭐뭐뭐뭐 할 때 무엇일 확률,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 이런 구조로 생겼다고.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를 어디서 구하냐? 자, 우리 목욕탕 가서 때밀자. 꼭 이 확률 문제도 때밀어 줘야 됩니다. 때, 뭐뭐 할 때, 여기서 여지없이 한번 때 한번 밀어주고 여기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뒤에 있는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해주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모든 경우의 수 이제 뭐 네모 구했다? 여기서 이 사건의 경우의 수 세모 구했다? 그럼 이 확률은 그냥 네모분의 세모 이렇게 심플하게 가면 됩니다. 구조 때밀어 준다. 그 다음에 모든 경우의 수 구한다. 그럼 다시 와가지고 여기에서 우리 지금 수아가 물어본 것 중에서 여자 3명, 남자 4명에서 대표 2명 뽑을 때 여기서 한번 떼밀어 줘야지. 그지? 그러면 지금 대표 2명이니까 일단 몇 명 중에 대표 2명이에요? 7명 중에 대표 2명이에요. 그죠? 그러니 먼저 7명 중에 1명 뽑고 그 다음에 6명 중에 1명 뽑고 자격이 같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 그렇죠. 2로 나눠줘야 됩니다. 21가지. 이게 이제 모든 경우의 수야. 얘가 모든 경우의 수. 그 다음에 자, 적어도 나왔어. 적어도 나왔으면 적어도 여학생 한 명이 뽑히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우리 지금 보니까 민주가 이렇게 얘기했어. 적어도가 있어도 반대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보다 그냥 푸는 게 쉬운 경우도 있대. 가뭄에 콩나듯 있어, 민주야. <laughs> 그래서 보통 1 빼기로 무조건 그냥 생각하면 돼요. 그런 거 구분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라고 그랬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무조건 적어도는 1 빼기. 알았지, 민주? 적어도 1 빼기. 자, 그럼 선생님도 1 빼기로 가볼게. 봐봐라. 이 세상에 모든 사건이 있어도 일단 딱 하나의 조건으로 나누면 두 개로 나눌 수 있다. 봐봐. 우리 제자들이 막 모여있어. 자, 안경을 쓴 사람. 나머지는 안경 안 쓴 사람. 그치? 여학생. 나머지는 여학생이 아닌 사람. 남학생. 그러니까 적어도 한 명이 뽑힌다. 이 반대는 뭐지? 그렇지. 모두 남학생이 뽑힌다. 그래서 여기서는 1 빼기 모두 남학생일 확률을 빼주면 됩니다. 그럼 이거에 이제 반대 상황, 모두 남학생이 뽑힐 확률은 남학생 몇 명이라고 그랬어? 4명, 4명이잖아. 그러니까 4명 중에 2명을 뽑는 거니까 4 곱하기 3 나누기 2. 약분하면 6. 6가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1 빼기 21분의 6. 3으로 약분하면 2하고 그 다음에 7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7, 3, 21, 7, 24. 네, 7분의 5. 이렇게 됩니다. 우리 누구였어? 수민이었, 수아였죠? 수아? 네, 수아. 잘 봤어요. 네.